말씀드렸지만 나토 국방대 총장회의에 가서 38개국 총장을 갔을 때 삼성 장군이 한 70%, 이성 장군이 한 25% 되고 민간인이 한 3개국 정도였다.
그래서 지금 국방대학교 총장 계급도 우리의 위상을 생각하면 육해공군 사관학교 교장들이 삼성장군인데 국방대학교 총장을 이성장군으로 만든 것은 문재인 정부에서 제일 잘못한 것 중에 하나예요. 또 특히 국방대학교 총장을 민간인으로 앉히려고 했다는 것은 정말로 군을 폄훼한 정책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방산교육과정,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국방사업관리사 양성과정, 이 부분이 전부 다 방사청에서 가져갔는데 방사청, 병무청 하는 청자가 들어간 데는 전부 다 시행부서입니다. 여기서 가져가다 보니까 여기서 뭘 하느냐, 그냥 OJT 교육만 합니다. 자기 필요한 사람도 OJT 교육만. 결국은 지금 우리가 방산 수출을 이렇게 많이 늘려가고 난리가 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전문적인 연구할 사람이 없어요. OJT 교육하는 데는 연구하지 않습니다. 국방대학교 교수님은 연구하지만. 그래서 지금 방산 시스템이라든가 여러 가지 연구해서 선진화시켜야 될 부분이 많이 있는데 연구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건 다시 국방대학교로 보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국방부나 방사청 끊임없이 제가 얘기하는 부분인데 OJT 교육은 총장님도 군대 생활에서 아시잖아요. 어차피 자대 전입 오는 사람도 교육하는 거니까 그건 자기 인력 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실제로 연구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도 이게 완전히 놓치고 있다. 우리 방산 수출이 지금 1년에 몇십 조까지 이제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뭐가 문제가 있는지, 제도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그리고 인력을 어떻게 운용할지 많은 부분들이 우리가 인력을 양성해야 되는데 소홀한 점이 여기서 가고 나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PKO에 대해서 여기서 하시는데 우리나라 PKO 지휘관이 마지막 지휘관이 누군지 아세요? 해외에 나가 있는 PKO 지휘관이 황진하 장군이 마지막 지휘관이죠.
예, 국제 PKO 센터 그렇습니다.
근데 도대체 국방부나 여기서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해외에 지금 4개국 나가 있죠?
예.
그렇게 나가 있는데 왜 지휘관을 한 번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군사 외교가 실패한 거 아니에요?
이게 황진하 의원이 그 PKO 사령관을 하고 마치고 와서 국회의원을 삼선하고 이제 20대 빠지고 요번에 빠진 걸 계산하면 벌써 한 15년? 15년 이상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국방대학교 총장님이나 국방부도 PKO의 지휘관이 갈 수 있도록 이게 어떤 외교적인 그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건물 짓고 하는 그 숙소 문제는 제가 여기 국방대학교를 가자고 한 게 제가 듣기에 일반 공무원들도 이쪽 교육받는 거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업체에서도 옛날 많이 왔었는데 기업체도 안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학교를 옮겨서 얼마나 득이 됐느냐. 논산은 득이 됐을지 모르지만, 논산이 연산이죠.
예, 논산시.
논산.
예.
여긴 득이 됐을지 모르지만 사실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득이 된 게 없어요. 그런데도 또 육군사관학교를 옮기겠다고 하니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아까도 세미나 하려도 교수가 안 온다는 거 아니야. 우리가 거꾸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야.
예.
이게 학문하는 데 있어서 이 산골짜기에다 처박아 놓으면 안 되는 건 자명한 사실인데 이런 발상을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방대학교 한번 가서 얘기를 들어보자. 그래서 온 겁니다.